삼재가 아닌데도 삼재인 것처럼 음, 마흔 초반에서부터 마흔여섯이 될 때까지 너무 힘들었겠구나.
음, 네,
이런 일들이 생겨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겠구나.
네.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아, 이번에도 이제 하반기 우리 모든 띠분들의 이제 운세를 봐주시는데, 이번에 양띠 차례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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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 아, 양띠들, 이십 대들 화이팅하고 스물두 살이니까 이제 군대 갈 나이다.
네. 네, 갔거나, 뭐 나왔거나 있거나.
그리고 어, 근데 갈 나이가 더 많겠지.
음, 네.
요즘 군대 많이 안 찾는다더라.
아, 아, 그래요?
몰려가지고. 음, 기다려야 돼.
오.
보통 뭐 한 육 개월씩, 구 개월씩 군대 잘 가서 훈련 잘 받아서 대한민국에 으뜸 가는 사나이로 다 나왔으면 좋겠어.
어, 음,
이 친구들한테는.
음,
우리 화이팅하고 서른네 살로 넘어갈게요.
음. 네.
신미생, 서른네 살 신미생들 올해 후년에는 나쁘지가 않아.
음, 네.
금전의 발복이 좀 생기니 어, 초순에도 돈 벌고 중순에도 돈 벌고 말년에도 돈을 버는데 음, 나가는 일이 먼저 생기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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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못 벌어서 나가는 것보다는 벌어서 나가는 게 더 좋겠지.
음, 네.
어, 그래도 다 나쁜 건 또 나쁜 대로 있지만 또 좋은 건 또 좋은 대로 있어. 이 친구들은 또 신랑을 또 잘 만나.
음,
여자분들은.
음,
또 남자분들은 마누라를 잘 만나고 뭐든지 세상을 살아보니까 그래도 가정 안이 튼튼한 게 제일 좋지.
음, 음, 음,
음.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게 돈도 중요하고 돈을 버는 이유가 뭐여?
음. 먹여 살리려고, 네.
가정이 그렇지. 혼자 있을 때는 그 돈을 그렇게 열심히 해서 벌어도 나갈 때가 더 많고 어 그런데 이제 그래도 가정 안에 돈 쓴다라는 건 좋은 거고 가정이 최고다.
음,
그래 이 친구들은 아무래도 올해는 내년까지는 돈의 씨는 마르지 않을 것 같아.
음.
음, 금전에, 금전운은 첫째로 크게 제일 들어와.
아, 금전운이 좋,
어, 그리고 자식의 또 좋은 소식도 들어올 것 같고, 아이들 또 키우는 일에 학교를 뭐 일찍 가서 학교를 다니는 친구들 아니면은 지금의 뭐 한다는.
네. 음,
그러니까 작년 올해는 아무래도 좋은 일들이 이 신미생들이 있으니까 결혼을 한다든가 아이를 놓는다든가, 그치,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되고, 어, 내가 살고 있는 집 말고 뭐 차를 바꾼다든가 아니면 뭐 땅을 산다든가, 음, 갑자기 뭐 부모로 통해서 뭐 이렇게 증여를 받는 건물이 생긴다든가, 어, 올해는, 음, 올해는 금전에 아무래도 뭔가 이렇게 크게 일어나는 일들이 생기고 새로운 일들이 좀 신비한 일이 생기지 않겠나.
음, 음. 맞아요. 네. 네. 어, 어. 문서운이 좋네요. 음,
인간관계에서부터 일에서도부터 또 주변에 내가 이렇게 있는 사람들, 어, 제일 가까운 쪽에서 좀, 어, 이거는 좀 뜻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은 일들인데 하는데 나쁜 것보다는 좋은 쪽으로 좀 일들이 생기지 않겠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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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쪽으로. 음,
이래서 이 좋은 게 또 들어온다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
그렇죠.
놓칠 수도 있어.
네,
잡아야 할 기회인데 왜 놓치냐.
네,
분명히 선생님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왜 이게 나한테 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그 우리가 점을 잘못 본 것이 아니라 어, 당신네들이 그걸 잡지 못한 거지.
음,
기회를 또 놓치게, 어, 놓치게 되면은 일 년 형국이 또 와.
음, 기회니까.
근데 다 좋다고 해놓고는 왜 안 돼요?
음,
이런 일들이 가끔씩 하다 손님들이 많이 오잖아.
네,
무조건 잘 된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돼요? 왜 저래서 안 돼요?
맞아요. 예, 예, 예.
왜 선생님 말 틀려요? 점사가 틀렸어요? 이렇게 요즘 젊은 애들은 당돌해서 또 따져.
음,
어, 근데 조목조목 일, 이, 삼, 사 얘기를 해주면 그거 다 알아듣잖아. 또 애들이.
음, 네,
젊은 애들 또 알아듣기도 빨라. 그러니까 요즘은 그런 걸 놓치지 않고 잘 받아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더 큰 어, 발복이 일어나도록 좀 했으면 좋겠다.
음,
이렇게 나오, 나옵니다. 마흔여섯 살, 음, 이제 기미생들.
음, 네,
이 친구들은 삼재가 아닌데도 삼재인 것처럼 음, 마흔 초반에서부터 마흔여섯이 될 때까지 너무 힘들었겠구나.
음, 네,
이런 일들이 생겨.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겠구나.
네,
어, 죽어야 되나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겠구나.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 이 친구들은.
음,
근데 이 사람들 운이 또 음, 올해 내년이 좋아.
네, 어,
근데 좋다고 했는데 왜 안 좋아요?
네,
이런 일들이 많이 생겨, 이 양띠들이.
음,
근데다가 지금 이, 이 친구들이 내년에 또 성주목이 또 들어온단 말이야. 성주목과 삼재가 같이 치고 들어오니 또 위험해.
어, 어, 그러네.
근데 이 친구들은 또 일찍 치고 들어오는 형국이다. 음, 구, 시월 달이 되면 또 치고 들어오는 형국이다. 올해 해운년에.
음,
그러니까 벌써 조금 안 좋은 기운이 지금부터 슬슬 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뭐 인간으로 싫은 소리가 툭툭 건넌다든가 뜻하지 않게 입단 구설이 돈다든가 뭘 일을 하려고 했던 게 마틀거리고 되지 않는다든가 이런 일들이 자꾸 생기니까 아 이거 왜 이러지 이러지 말고 그때 미리 앞서서 대부분 사람들이 정월달이나 뭐 이럴 때 많이 어디를 보러 다니잖아.
아, 네, 음, 음,
근데 이 친구들은 구, 시월 달에 와서 미리 맞고 가고 안 좋은 거는 미리 또 어, 헤쳐나가는 일, 일 또 상담을 해서 뭐 선생님들이 다 상담한다고 해서 뭐 구태라 뭐해라 비방해라 다 그러진 않아.
네, 미리 미리, 네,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음, 더 위험할 수도 있어. 뭘 하라는 사람들이.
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내 스스로, 아까 전에 그랬잖아. 기도는 자기 스스로 해서 내가 뒤에서 받쳐준다고 했던 것처럼 음, 무조건 자기의 정성이 첫째예요.
네.
자기의 정성이 첫째고 그 뒤에 이 제자가 밑에서 받쳐주는 또 발복을 시킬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좌법당 우법당에 있는 이 어른들의 또 노고가 생길 것이고, 그 후에는 또 뭐예요? 천신. 음, 천신이 뭐예요?
음.
자연신이잖아.
네.
음, 자, 이 강원도는 사방이 자연이다. 어, 천제단도 있고 강원도만큼 좋은 동네가 없어.
음. 아, 멋있죠.
봄, 여름, 가을이 다 좋다니까.
음. 겨울까지 다 좋아.
그러니까 사계절이 다 좋은 동네인데 얼마든지 여기서 전국 팔도에 있는 어, 분들 여기 와서 기도하셔도 좋은 터전 자리 마련해 놨으니까 언제든지 와서 그 기도를 할 수 있고, 또 우리 집 신도들은 그 많은 신도님들 중에 복받았겠지.
음. 음. 음.
백두대간을 감싸고 태백산을 다 둘러서 강원도 대동안에 얼마나 좋아. 음. 그 다음에 이제 오십여덟 살 정미생들.
네. 아, 예.
정미생들이 될 듯 안 될 듯, 될 듯 안 될 듯 되면서 코앞에까지 와서 안 되고, 또 되는 것 같이 했다가 코앞에 와서 무너지고 속이 뒤집어지는 형국이다.
맞아요. 음.
어? 이 나이가 되면 그동안에 쌓아놓은 뭔가가 있을 거 아니야.
네.
쌓아놓은 이제 있는 나이인데 뭔가를 하려니 코앞에서 뻐거적, 또 코앞에 와서는 뻐거적, 이런 일들이 자꾸 생겨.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내가 뭐가 잘못됐나? 왜 앞에서 자꾸 무너지지? 앞에서 무너지지?
네.
하는데, 이 남섬부주가 지금 돌아가는 이 형국이 인간의 죄들이 많아.
음.
음, 이 자연을 너무 많이 해치고 너무 아닌 거를 인간들이 자꾸 만들다 보니까 그 인간들 때문에 그 인간 세상 속에서 인간들이 다치는 띠가 또 있어.
음. 음. 음.
그런 게 이제 요 정미생들인데, 어, 요분들은 한 여름쯤에, 한 양력으로 칠, 팔월이고 음력으로는 육, 칠월쯤에 이렇게 되면 좀 살짝 좀 좋은 소식이 오지 않겠나.
네. 좋은 소식?
어, 좋은 소식이 오지 않겠나. 그러니까 그 한 두 달 사이에 뭔가를 크게 확 운을 땡겨가지고 될 듯 말 듯 한 것도 확 잡아야지 놓치지 않는 거지. 이르, 뭐 좌지우지 하다가 또 놓치는 형국이 생길 것 같으니까 어, 크게 오지 않을 것 같아.
아,
딱 그 두 달만 올 것 같아. 그 두 달 안에 뭔가를 잡으셔야 될 것 같아. 어, 하는 일들이 뭐 작은 일들은 아닌 것 같아. 이분들은 음, 대체적으로 큰 일. 예를 들어서 뭐 아파트를 짓는다 가정을 하면 한 동 두 동이 아니라 뭐 다섯 여섯 동 크게 대단지로 갖다가 짓는다든가 뭐 연립을 짓는다 이러면 한 동이 아니라 크게 뭐 여섯 단지 일곱 단지 이렇게 짓는 일들, 그렇게 크게 사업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
어. 대단지. 어.
그런 분들이 기회가 아주 짧게 오니까 그 짧은 시간에 모든 운과 복을 아주 그냥 싹 끌어서 모아야지 구, 시월 달에 음, 안 좋은 걸 피해 가게 되고 내년에 삼재에 이삼재에 음, 풍파를 겪지 않고 어, 잘 넘어가겠구나 이렇게 나와.
음. 음.
내년에 또 이 정미생 분들이 아홉 수잖아.
네.
음, 음, 아홉 수에 삼재인데 아홉 수라고 다 나쁘지는 않지만 이분들이 조금 내년에 아홉 수는 좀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올해 꼭 기회가 많지 않는 기회를 좀 잘 잡고 갔으면 좋겠다.
아홉 수의 삼재. 음. 음. 네.
칠십 세 을미생들, 칠십 세 을미생들도 약간 신의 가물들이 많아.
음.
어, 나이가 지금 아무리 찼어도 인간이 늙어서 맥이 없는 거지 신에서는 파닥파닥 하기 때문에 순탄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으니 나 노년에는 조금 많이 힘들구나 이렇게 나와.
음.
어, 그러니까 요 분들은 어디 가서 이제 대체적으로 도박을 한다던가 도박 뭐 하토, 도박 뭐 경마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실 분들이 많아 대체적으로.
음. 아. 아, 경마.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어, 뭐 그 나이에 그런 거 하겠어 하는데 어, 그거는 사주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더 많아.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조심해서 잃는 형국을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고 건강을 이제는 챙기는 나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이렇게 나옵니다. 다 양띠 전반적인 운세는 어, 좋은 거 반, 나쁜 거 반 이래 나오는데 잘 알아들어서 새겨 듣고 조심할 거 조심하고 어, 주변에 가까운 선생님들 만나서 상담할 수 있는 건 상담해서 나쁜 거는 다 쳐서 갈 수 있는, 있으니까 음, 좋은 발복을 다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